걸 그룹 아이브, 아이브가 그들만의 매혹적인 비주얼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는 팬덤 이름인 다이브의 이 기 팬미팅인 매거진 아이브, 매거진 아이브의 두 번째 콘셉트 포토를 공개했다. 첫 번째 콘셉트 포토에서는 아이브, 안유진, 가을, 레이, 장원영, 리즈, 이서가 성숙한 이미지를 선보이며 오피스룩을 소화했고, 두 번째로는 청량한 패션으로 또 다른 매력을 뽐내며 이목을 집중시켰다. 개인 콘셉트 포토에서는 아이브의 무결점한 비주얼과 청량한 분위기가 글로벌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단체 콘셉트 포토에서는 다정한 포즈로 모여 카메라를 응시하며 해맑은 미소를 지어 아이브의 따뜻한 우정을 느낄 수 있었다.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콘셉트 포토를 공개한 아이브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팬미팅 매거진 아이브에서는 어떤 케미스트리를 보여줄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으며 아이브는 다양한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할 것으로 예상된다. 평소 다채로운 매력으로 활약 중인 아이브는 이번 팬미팅을 통해 색다른 모습을 선보일 예정이다. 다양한 코너 구성으로 재미있는 무대를 선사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팬들이 놓치기 힘든 특별한 경험이 될 것이다. 아이브의 다이브 이 기 팬미팅 매거진 아이브는 삼월 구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와 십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서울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마지막 날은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비욘드 라이브, 비욘드 리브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생중계될 것이다.